제가 최근에 2025년 패션 트렌드와 고급스러운 컬러 조합, 거기다 블랙보다 고급스러운 컬러 브라운을 주제로 영상을 차례로 만들었죠. 그러다 보니 제가 그만 브라운에 푹 빠져버렸어요. 자꾸 보다 보면 익숙해지면서 좋아진다는 게 정말 맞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말 나온 김에 실제 브라운 코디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어요. 브라운은 상의보다는 하의로 스타일링 할 때가 훨씬 코디가 쉬워서 브라운 스커트 2개와 브라운 팬츠를 2개 소개해 드리려고요. 실제로는 몇 가지 제품을 더 구매했는데 그 중에서 원단이나 디자인, 만듦새가 괜찮은 제품만 쏙쏙 골라 소개해 드리려고요. 제품 디테일과 코디 컬러 조합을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브라운의 세계로 함께 빠져보실까요? 첫 번째로는 원로그의 Autumn Pintuck 슬랙스예요. 가격은 38,500원이고 브라운 컬러의 M 사이즈 롱기장으로 선택했어요. 이 제품은 이미 리뷰가 18,000개 이상 달릴 정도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은 슬랙스예요. 사실 이렇게 많은 리뷰가 있다는 건 그만큼 핏과 착용감이 검증됐다는 말이죠. 기본템으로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어요. 미디움 사이즈 롱기장 선택했어요. 실제로 입어보면 제 사이즈에는 약간 허리가 약간 넉넉한 편이고요. 옆으로 봤을 때는 일자로 쭉 떨어지는 바지 핏이 길어 보이고 편안해 보이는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레직기 잘 살려 있어서 입었을 때 이렇게 일자로 쭉 떨어지는 라인이 예쁘죠? 그리고 컬러는 약간 회색빛이 나는 브라운이어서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는 느낌이에요. 저는 스몰 사이즈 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옆부분이 조금 남거든요. 디자인이 예쁘게 잘 떨어진 것 같아요. 역시 리뷰가 많은 이유가 있는 것 같네요. 여기다가 벨트를 하나 추가해서 입어볼게요. 제가 이렇게 블랙 컬러로 구두를 신었거든요. 벨트도 그래서 이렇게 블랙 컬러로 같이 맞춰줄게요. 벨트를 또 해주니까 훨씬 룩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이 나죠. 이 가방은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린 에떼 가방인데 여기 가까이서 보면 금속 부속품이 다 골드죠. 이렇게 벨트랑 골드 같이 맞춰주면 되게 예쁘게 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바로 직장인 출근 룩으로 입기에 깔끔하니 단정하고 너무 예쁘네요. 블랙 바지 말고 브라운색 바지 하나 장만하고 싶으시면 원로그의 이 슬랙스 추천드릴게요. 소재도 후들후들하고 너무 두껍지 않으면서 한여름이나 한겨울 빼고는 충분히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장은 미니, 숏, 롱, 맥시 중에서 고를 수 있고 다양한 컬러가 준비되어 있어서 체형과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에요. 두 번째는 슬로우앤드의 도톰 탄탄 스트레이트 커버 슬랙스예요. 이 제품은 이름처럼 소재가 포인트예요.
도톰하고 탄탄한 원단이라 가을, 겨울까지 안정적으로 입을 수 있고 쉽게 흐물거리지 않아서 깔끔한 핏을 유지해줘요. 또 앞뒤로 더해진 핀턱 디테일이 시선을 길게 만들어 다리는 더 길고 슬림해 보이는 효과까지 있죠. M 사이즈 구매했고 롱 기장으로 구매했어요. 근데 이 바지는 저는 확실히 S를 <laughs> 했었어야 됐던 것 같아요. 바지가 저한테 좀 많이 크고 기장도 좀 긴 편인데 스몰 했으면 저한테 훨씬 더 예쁘게 잘 맞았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저한테 좀 크지만 바지 자체는 탄탄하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원로그 바지보다 조직이 조금 더 도톰하고 한겨울에도 원로그 제품에 비해서는 입기 더 좋을 것 같아요. 색상도 좀 더 짙은 딥 브라운 색이어서 감도 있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이즈 좀 더 맞게 입었으면 훨씬 더 예뻤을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앞에 이렇게 핀턱이 하나 잡혀있고 레지끼가 앞에 일자로 떨어져서 세로선이 보여서 훨씬 더 길어 보이고 날씬한 느낌이 있죠. 제가 이게 허리를 잡긴 했는데 이렇게 맞아 떨어졌으면 옆으로 봤을 때도 일자로 툭 떨어지는 핏감이 상당히 예쁘죠. 이 제품도 제가 벨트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실버로 된 브라운 벨트 한번 해볼게요. 벨트를 하니까 바지가 약간 커도 허리를 잡아줘서 좀 더 예쁘게 입을 수 있네요. 와이드 슬랙스 느낌인데 뭐 멋있게 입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가방은 예전에 소개드렸던 에오프 가방인데 스웨이드 소재로 돼 있어서 되게 고급스럽게 가을 겨울에 들기 좋은 가방이거든요. 벨트랑 컬러감을 맞춰주면 룩에 통일감이 있어서 룩이 좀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이번에는 one tone 코디를 해봤어요. 상의도 브라운으로 맞추고 하의도 딥 브라운 컬러로 맞췄는데요. 색이 한 톤으로 가면 훨씬 키도 커 보이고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tone on tone 코디가 은근 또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이 있어요. 아래 위로 톤이 좀 어둡다 보니 좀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벨트는 실버로 해서 이렇게 반짝거리는 느낌을 더해줬고요. 가방도 단색으로 된 어두운 가방이 아니라 패브릭으로 돼서 밝은 컬러가 섞여 있는 디자인을 같이 들어줬어요. 상하의가 좀 다 어둡긴 하지만 가방이 밝은 느낌을 더해줘서 그렇게 답답한 느낌은 없죠. 피부가 조금 보여주면 훨씬 덜 답답하고 시원한 개방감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소매도 걷어서 살을 좀 드러내주면 덜 답답하고 시원한 느낌이 나요. 그리고 시계나 이런 액세서리를 더해서 좀 반짝거림을 더해주면 룩이 좀 더 세련된 느낌이 날 수 있어요. 브라운 하의를 추가로 이번에 구매하신다면 상의도 같이 브라운 톤으로 맞춰서 tone on tone 연출해보시는 것도 좋고 one tone으로 코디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스커트는 레이먼트의 feminine D링 벨트 미디롱 스커트예요. 가격은 49,000원이고 브라운 컬러의 스몰 사이즈예요. 이 스커트는 이름처럼 여성스러운 디테일이 가득한 아이템이에요.
허리 부분에 D링 벨트 스트랩이 달려있어서 입었을 때 허리 라인을 예쁘게 잡아주고 자연스럽게 포인트도 만들어줘요. 또 랩 디자인이라 허리를 감싸면서 여미는 느낌 덕분에 feminine한 무드가 확 살아나죠. 이 스커트는 롱기장 스커트인데요. 랩 디자인으로 돼 있어서 디테일이 좀 살아있는 스커트예요. 근데 랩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봉제가 돼 있어서 벌어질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D링이 이렇게 같이 돼 있어서 이게 끈이 하나 떨어지거든요. 이 디테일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옷에서 되게 맵시를 더해줘요. 이렇게 없을 때는 좀 이렇게 뭔가 밋밋한데 이렇게 끈이 딱 더해지면 옷의 디테일이 더해져서 훨씬 더 센스 있고 맵시 있어 보이죠. 스몰 사이즈로 저처럼 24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허리나 골반이 정말 예쁘게 잘 떨어지고요. 뒤도 이렇게 보시면 입술 포켓이 돼 있는데 깔끔하게 마감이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셔츠랑 같이 입으니까 허리 라인도 잡아주고 깔끔하고 단정한 오피스 룩이 바로 연출이 되네요. 컬러도 짙은 딥 브라운 컬러로 입었을 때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요. 그리고 로우 가방이랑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스커트 뒤는 이렇게 슬릿이 있어서 활동하기가 상당히 좋아요. 핏이 진짜 너무 예뻐요. 단정하면서도 맵시 있는 브라운 스커트 찾으시면 완전 강추드릴게요. 스판기도 있어서 이렇게 앉았다 일어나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이렇게 움직일 때 살짝씩 벌어지는 슬릿이 너무 예뻐요. 브라운 스커트 찾으시면 이 스커트 완전 강추드릴게요. 이번에는 그레이 컬러랑 연출을 해봤거든요. 그레이야 어떤 컬러랑 조합을 해도 다 잘 어울리긴 하는데요. 이 브라운 컬러랑 이렇게 또 조합했을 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연출을 하다가 약간 쌀쌀할 때 가디건을 이렇게 툭 입어주면 엄청 여리여리하죠. 그리고 여기다가 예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몽드몽드 가방인데요. 조약돌 모양처럼 돼 있고 살짝 광이 있어서 룩에 포인트를 주기 엄청 좋은 가방이에요. 예쁘죠? 기장이 롱해서 다리를 커버하기 좋고 이 스커트는 하이 웨이스트는 아니고 조금 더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고 출근하셔도 되고 뭐 집 앞에 간단한 약속이나 친구들 모임에 이렇게 입고 가셔도 너무 멋낸 느낌 안 나면서도 편안하고 우아한 느낌 같이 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는 막 너무 멋낸 스타일보다 편안해 보이면서도 꾸민 듯 안 꾸민 듯 이런 느낌을 되게 좋아하는데 딱 그렇게 연출하기 좋은 컬러 조합이랑 코디 스타일이죠. 집에 가지고 계신 그레이 니트나 그레이 가디건과 함께 브라운 하의를 또 연출해 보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드의 H라인 벨트 세트 스커트예요. 가격은 59,900원이고 저는 브라운의 M 사이즈를 선택했어요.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깔끔한 H라인 실루엣이에요. 허리부터 골반까지 매끄럽게 감싸주면서 밑단은 일자로 툭 떨어져서 다리 군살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죠. 그리고 단순히 베이직한 디자인이 아니라 앞쪽에 들어간 슬릿 디테일 덕분에 은근히 섹시한 분위기도 연출돼요. High waist H라인 팬츠 스커트인데요. 벨트가 세트여서 룩을 조금 다채롭게 연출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앞에 스티치가 있어서 디테일함이 좀 살아있어요. 앞 슬릿이 있어서 걸었을 때 살짝살짝 보이는 게 섹시한 느낌이 있죠. 단정한 오피스 룩으로 입기 너무 좋고요. 뒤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허리 라인이 잘록하게 들어가서 엄청 더 날씬해 보여요. 그리고 벨트까지 있어서 허리 쪽으로 시선이 집중되죠. 비즈니스 룩에 조금 더 적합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회사 출근 룩이 필요하신 우리 미피님들이 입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로우 가방인데 역시 벨트랑 컬러를 맞춰주면 옷을 입었을 때 훨씬 더 완성도가 있거든요. 이렇게. 브라운 컬러가 스카이색이랑도 되게 잘 어울린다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스카이색 가디건이랑 같이 연출을 해봤는데요. 아까 화이트 셔츠와는 다르게 좀 칙칙할 수 있는 브라운의 딥한 느낌을 가볍고 청량한 스카이가 같이 와주니까 또 조금 다른 느낌으로 룩을 연출할 수 있죠. 화이트가 기본이라면 스카이 컬러는 감도 있는 룩을 연출할 수 있죠. 아, 저 사람 옷 좀 입을 줄 아네? 저 사람 컬러를 잘 사용하네? 이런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브라운이랑 스카이랑 같이 연출하면 룩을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바로 출근하면 너무 예쁘지 뭐. 다 쳐다보지 뭐. <laughs> 브라운 팬츠나 스커트 구매하시면 스카이 컬러랑 같이 연출 꼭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미피님들. 다들 추석 잘 보내셨나요? 긴긴 연휴 뭐하고 보내셨어요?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진짜 브라운 옷을 구매해서 입어보고 코디도 해봤어요. 제가 최근에 브라운을 많이 봐서 그런가 <laughs> 요즘은 블랙보다 브라운에 눈이 더 많이 가더라고요. 제품 4개 중에 딱 하나만 추천하라면 바지는 가격 대비 소재나 핏, 기장감이 좋은 슬로우앤드의 도톰 탄탄 스트레이트 커버 슬랙스를 추천드리고요. 스커트는 편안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도 기장감이 좀 있는 레이먼트의 feminine D-ring belt wrap 스커트 추천드려요. 소개드린 제품 중 미피님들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있었으면 하네요. 예쁜 가을 보내시고 이 영상이 여러분의 옷장과 스타일에 작은 힌트가 되었길 바라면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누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